안녕하세요. 운동을 꾸준히 해도 이상하게 근육이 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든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이유와 근육을 제대로 지키는 방법, 그리고 운동 효과를 살리는 생활 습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헬스장, 필라테스, 걷기 운동 열심히 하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사실 이런 현상은 단순히 운동 부족뿐만 아니라 운동 효과를 떨어뜨리는 생활 습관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는데 이 호르몬은 근육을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밤에 4, 5시간만 자고 운동을 하면 근육이 붓기는커녕 오히려 빠질 수 있습니다. 근육은 운동 중이 아니라 잠잘 때 만들어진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는 만성염증입니다. 가공식품, 단음료, 잦은 음주와 흡연은 몸 안에 염증을 높이고 근육 합성을 방해합니다. 특히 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억제하고 수면 질까지 떨어뜨리며 담배는 혈류를 막아 근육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이 도달하지 못하게 합니다. 즉, 운동을 해도 효과가 반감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영양 불균형입니다. 단백질만 많이 먹는다고 근육이 늘지는 않습니다. 탄수화물, 지방까지 균형 있게 먹어야 몸이 에너지가 충분하다, 근육을 만들어도 되겠다라고 반응을 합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은 체중 1kg당 1.2g 이상, 여기에 잡곡밥과 고구마 같은 복합 탄수화물, 견과류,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이 함께 필요합니다. 근육을 지키려면 운동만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단계적으로 챙겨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초관리, 하루 3끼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규칙적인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회복 관리가 필요합니다. 매일 10분 스트레칭을 하고 코어 안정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강화 운동. 주 3회 이상 근력 운동, 예를 들어 스쿼트나 밴드 운동, 아령 운동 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즐기는 운동인데요. 등산, 골프, 수영처럼 오래 이어갈 수 있는 취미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아하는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초부터 회복, 강화까지 단계적으로 챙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또 챙기면 좋을 것이 있습니다. 바로 혈류와 활력 관리입니다. 운동 효과는 결국 근육에 영양이 얼마나 잘 전달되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정말 도움되는 성분이 바로 아르기닌인데요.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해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운동 후 회복을 돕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근육을 지키고 싶은 분이라면 생활 습관과 함께 아르기닌을 챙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신뢰하는 아르기닌 제품을 영상 설명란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아르기닌, 블랙마카 함께 섭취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근육은 단순히 운동으로만 지켜지지 않습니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균형 잡힌 영양, 스트레칭과 코어 운동, 근력 강화, 혈류와 활력 관리, 이 모든 것이 함께 이루어질 때 비로소 운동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드린 습관과 아르기닌 챙겨 먹는 것들 꼭 기억하셔서 건강한 루틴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믿으실 수 있는 건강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